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행동하는 성소수자 인권연대
공동운영위원장 남웅
이호림입니다. 올해 저희 단체가 이십 주년을 맞았는데요.
이십 주년 이런 캠페인 영상을 시작하게 된 거는 여러분과 함께 즐겁게 그리고 신나게 투쟁하기 위해서 네, 이렇게 같이 싸우자고 영상을 찍게 된 거예요. 언제? 지금, 당장!
지금 당장! 올해 이천십칠 년은 저희 단체가 이십 주년을 맞이했을 뿐만이 아니라 대선 일정이 저희 앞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사회의 진보 그리고 변화를 위한 목소리를 거리에서 힘찬 함성으로 외치면서 지난 한 해를 보냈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 여야의 주요 대권 후보들은 성소수자 인권 보장을 자신들의 주요 정책으로 내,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차별과 혐오를 조장하는 보수 기독교 인사들을 만나서 차별금지법을 만들지 않겠다라고 공식적으로 선언하고 어, 성소수자 인권 보장을 위한 정책들을 내놓지 않, 않을 테니 안심하라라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올 한 해 저희 이십 주년을 기념하는 캠페인으로 다양한 성소수자 인권 보장을 위한 캠페인을 가열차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떤 것들이 있죠?
이십 주년을 맞아서 행동하는 성소수자 인권연대는 차별금지법 제정, 성소수자 가족 구성권 보장, 에이치아이브이 에이즈, 노동, 청소년, 그리고 트랜스젠더 인권을 위해서 저희는 활동을 할 것입니다. 대사회적 활동을 위해서 행동하는 성소수자 인권연대는 그 사회 차별과 혐오에 맞서서 싸울 여러분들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성소수자 인권 보장에 나중은 있을 수 없습니다. 성소수자 인권 보장은 지금 당장 이루어져야 합니다.
지금 당장 행동하는 성소수자가 세상을 바꾼다.
행동하는 성소수자와 함께 세상을 바꿉시다.